우리는 필리핀의 도시 중심에서 십삼 년째 살고 있어요. 그런데 신랑이 한국에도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해서 시작한 전원생활.
볏짚?
볏짚? 어디서 났어?
아, 여기 앞집 아저씨가 줬어. 이거 우리 밭자리에다가 뭐 심고 따뜻하게 하게 깔려고.
수레는 또 어디서 났냐? 저 대박이 뛰어가는 거야.
나 이제 시골 남자 같냐?
엄청 시골 남자 같아. 그리고 신발도, 어이구, 저 아빠 신발 신고 있어.
일 년 중 육 개월은 한국에서 전원생활을 하려고 이곳에 왔는데 우리 집 근처까지 전기가 없어서 얼마 전에 전봇대도 세웠고 배고파서 뭘 좀 시켜 먹으려니
이거 우주까지 배달 가능하다는데 필리핀까지?
우주까지 배달 가능하대?
응.
진짜 그랬어?
응.
자, 일단 우리 집 찍고. 로미 뭐 먹고 싶어? 치킨 한번 해볼까?
응.
치킨, 텅. 중국집. 중국집은 없을 수는 없어. 아, 뭐야 이게. 텅이야, 텅, 텅, 텅.
다 왜 통이야?
이제 하다 하다 물도 안 나오네요.
물이 없어.
몇 주 정도 아빠가 이렇게 커다란 물통에 물을 받아다 줘서 썼고 지하수도 파봤어요. 그런데 지하수 파는 기계가 하필 전날 고장나서 세 시간 만에 철수. 그러다 우리 집 옆에 있는 저수지 이쪽 길 밑으로 옆 동네로 가는 상수도를 바로 몇 달 전에 팠다는 정보를 입수했어요. 저쪽 저수지로부터 우리 집까지 수도를 끌고 오면 드디어 우리 집에도 물이 나온다는 말. 그런데 저수지에서 우리 집까지 연결 비용이 칠백오십만 원.
땅을 파서 연결합니다.
수도공사도 바로 해주는 것도 아니고 상하수도 관리하시는 공무원이 와서 실측할 때도 기다리고 스케줄 잡을 때도 또 기다리고 설치하는 거 기다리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집 짓느라 시청이랑 아주 친해지겠어요.
나와, 아빠?
어, 나온다!
나와? 어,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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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네, 엄청 신납니다. 눈치 보며 화장실 가지 않아도 돼요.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작업해주신 관계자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물 아껴 쓸게요.